그 다음에 이 부분은 viewport에서 나타나는 품질의 경우를 얘기를 하는데요. 이 high quality, standard, performance, DX mode 등이 있습니다. 아마 그리고 이 lighting과 shadow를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단순히 plane을 만들고 여기 이제 광원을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은 아직 설명은 안 했지만 현재 이거를 단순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하는 것이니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여기 보시면은 광원도 추가하고 또 추가했는데 여기에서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지 않습니까? 그러면 여기서 이제 high quality mode를 하시면요, 이 광원에 있는 효과가 어느 정도 이 viewport에 반영이 됩니다. 그리고 저희가 만약 여기서 shadow를 켜게 되면 뒤에 shadow가 나타나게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나중에 저희가 나중에 매핑을 했을 때 그 material을 볼 수 있게 하는 옵션들도 다 있습니다. High performance 경우에는 많은 부분이 켜져 있는 거고요. 그냥 standard의 경우에는 이렇게 lighting이라든지 lighting에 보면 그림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꺼져 있는 것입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사용할 때는 standard mode로 이제 사용을 하고 광원도 중요하고 그런 거, 만약 성능이 그게 좋은 GPU를 사용하고 계시면 high quality로 해놓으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이제 shading에 관련된 정보가 나타나 있는데요. 저희가 이제 3D에 대해서 이 shading이라는 게 무엇인지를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요. Shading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냥 표면을 얘기합니다. 표면. 어떻게 설명드리기가 약간 애매한데 일단은 억지로라도 설명을 드리면 그러면 좀 자세한 설명이 되는데, 일단 이 3D object를 한번 봐보시면 저희가 컴퓨터 그래픽 수업이라든지 그런 거를 들어보신 분은 알겠지만, 그런 걸 안 들어보셔도 알 수 있을 겁니다. 3D의 이제 object를 만들기 위해서 맨 처음에 저희가 필요한 게 점입니다. 점. 점.
일단 뭐 이거를 editable poly로 변경을 해서 보시면은 vertex, 저희가 이제 어떤 좌표축에 특정한 점을 나타내고 싶을 때 여기 이 3D 그래픽에서는 이러한 점을 vertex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이러한 점이 두 개 모였을 때 엣지를 형성하게 되는데요. 이 점 세 개가 모이고 엣지가 두 개가 생기면 거기에 평면이 추가가 됩니다. 그래서 그거를 저희는 face라고 얘기를 합니다. Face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face고 이런 것들이 엣지고 이것들이 이제 vertex인 거죠. 각 점. 그래서 wireframe은 간단하게 말하면 이 vertex들에 연결된 엣지들을 다 합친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개의 점은 이제 엣지를 구성할 수 있고 세 개의 점은 평면을 구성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평면에 이제 세 개의 점을 채우기만 하면 그것이 바로 face가 되는 겁니다. 근데 이 OpenGL에서는 face를 할 때 한 세네 가지가 있는데 맨 처음에는 이거를 polygonal라고 합니다. 그래서 다면체라고 하거든요. 근데 그 다면체 중에 이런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거는 삼각형입니다. 삼각형. 그래서 세 개의 vertex를 이용해서 그 하나의 면을 구성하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이런 네 개가 사실은 점 네 개로 구성되어 있는 저희가 quad라고 해가지고 사면체라고 합니다. OpenGL은 그러한 삼면체, 그 삼각형과 사각형과 그 다음에 여러 개의 polygon 그 다면체를 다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런 소프트웨어에서는 삼면체로만, 삼각형으로만 이 면을 구성을 하고요. 이 저희가 보는 거는 사각형이지만 사실은 이거는 삼각형 두 개로 이루어진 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러한 면은 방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 면을 만약 지우게 되면, 원래는 여기가 저희가 이제 볼 수가 있는 방향인 겁니다. 방향.
그리고 이제 이 점 3개가 돼가지고 면을 구성했을 때, face를 구성했을 때 이 면이 들어오는 빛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, 그러니까 물체 표면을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에 대한 것을 shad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Shading. 예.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그 shading이, 바로 default shading이 디폴트로 이제 표면을 나타나겠다는 얘기고요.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이것은 제가 한번 standard primitive로 이 구를 그려보면 금방 알 수 있는데요. 보시면 default shading을 했을 때는 이 face들이 부드럽게 렌더링 됩니다. 근데 두 번째 거를 사용하면 이 부드럽게 사용하지 않고 각진 면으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bounding box의 경우에는 이렇게 네모나게 표현이 되게 되어 있고요. 이 bounding box의 경우 만약 내부 viewport에 되게 굉장히 많은 사물들이 있어서 렌더링하기 불편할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flat color는 저희가 아까 보시면은 이 shading은 빛에 대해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어두운 면이 되게 어둡게 표현이 됩니다. 그러니까 빛을 못 받는 부분이 어둡게 표현이 되고, 그다음에 빛을 받는 부분은 밝게 표현이 되고, 하지만 flat color는 한 가지 컬러로만 이 색깔이 표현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음영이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hidden line의 경우에는 이제 실제 여기서 보이는 라인 정보를 없애는 거고요. Crane은 정확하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 stylizer는 굉장히 재미있는 shading 기법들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표면을 뭐 이렇게 스케치한 모양으로 나타난다거나 또는 컬러 pencil을 이용해서 하는 거나 뭐 잉크 모양이라든지 이런 재미있는 shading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것들은 실제 렌더링 할 때는 나타나지 않습니다. 보시면은 실제 렌더링 할 때는 나타나지 않죠. 그래서 일단은 대부분의 경우 default shading만 사용하기 때문에 default shading을 사용합니다. 그 다음에 wireframe override는 이 화면 자체를 wireframe으로만 엣지로 된 정보들만 나타내는 것이고요.
이 edge face라고 하는 것은 보시면 제가 아까 edge가 바로 뭐 요 vertex 간에 연결된 선이라고 그러는데 이 선을 다 보여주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이 edge face를 쓰면은 이제 다른 것들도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거죠. 네. 원래는 이 edge face의 경우에는 선택한 그 것만 나타나고 실제 선택되어 있지 않은 애들은 나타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근데 이거 edge face를 써가지고 보는 게 낫기 때문에 edge face를 그냥 사용하고 보시면 되고, 네. 이 보셨을 때 이 display selected with edge face 하는 게 좋습니다. 이게. 네. 왜냐면 저희가 이렇게 눌렀을 때 방금 이 edge face를 끄면은 다른 것들은 안 되는데 제가 선택한 것들은 선택한 것만 이렇게 edge face가 볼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이거 display selected with edge face는 켜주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 viewport background는 이 viewport 색깔을 변하게 해주는 기능입니다. 그래서 일단 viewport control까지 해야 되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흘러서 일단은 여기 viewport까지만 설명을 하고 다음 시간에 viewport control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